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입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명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저 일에 대하여 일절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라. 이 고린도후서 칠 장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중요한 신앙의 한 그 실천적인 국면을 보고 있습니다. 한 사람을 꾸중할 때 어떻게 조마조마해야 하는가? 나를 증명하기 위하여 상대방의 잘못을 날카롭게 파헤치는 것이 능사가 아니며, 나의 날카로움, 나의 거룩함 이런 것을 증명하기 위하여 상대방을 희생타로 써서는 안 된다, 희생양으로 써서는 안 된다는 것을 거듭 강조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받는 쪽에서도, 하는 쪽에서 혹 실수를 한다 할지라도 받는 쪽에서는 받는 쪽대로 그것을 좋게 받을 줄 알아야 되지, 상대방이 잘못한 것으로 인하여 개인적인 감정의 싸움이 되거나 인간과 인간의 싸움으로 흘러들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농담을 해보면 말이죠. 그 맨 처음 농담하는 사람이 잘해야 됩니다. 그, 그러나 받는 사람이 잘못 받으면 한 사람이 잘해도 그 잘 안 되는 때가 있어요. 이제 이렇게 몇 사람이 모여서 무슨 일을 하고 있는데 하나가 잘 못해요. 그러니까 그 미꾸라지 한 마리가 그 연못을 다 흐리누만 이런 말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옆에서 잘 받아야 되거든요. 미꾸라지가 혼자 다니는 거 봤어? 여럿 있지. 이래야 되는데, 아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이러면 완전히 본인이 한 거보다 더 센 말이 돼버린다고요. 굉장히 그 말을 받는다는 것이 어렵습니다. 원래 하기는 엉터리로 한 적이 있다고요. 이제 그 어떤 어, 한국군과 미국군의 장교들이 모이는 자리였는데 가족들이 모인 파티였습니다. 그러니까 뭐 짧은 영어들로 이제 얘기들을 미국 사람들하고 하고 그 자녀들이랑 이렇게 하는데, 한 한국 공군 장교가 이제 물었단 말이에요. 미국 공군 장교의 애한테, 대학교 다니는 애한테, 어, 너는 여자를 그 사귀는 목적이 뭐냐, 이유가 뭐냐, 그러니까 재밌으려고 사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뭐 한국군은 이 우리나라 그 특유의 정조 개념이 있으니까 이게 말이 되냐? 결혼하거나 책임을 져야지 어떻게 재미로 사귀냐? 아, 자기는 안 그런데요. 자기는 그래서 얼마든지 여럿을 사귀겠다 이거예요. 그 이 친구가 큰 소리를 God damn 해버렸단 말이에요. 아는 게 그건데요. 뭐 영어도 맨 처음 배우는 게 욕이죠. 뭐. 근데 God damn이라는 것은 그 뭐 요새 시중에 나오는 그 영화에서 보면 욕도 아니지만요. 사실 그 배운 사람들 속에서는 대단히 큰 욕입니다. 천벌을 받아라거든요. God damn이 됐어요. 근데 옆에 있던 뭐 저라고 꼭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만 얼른 받았죠. Yes, all ladies you got them. 얼마나 센 영어 실력입니까? 그래, 너 실력껏 다 해라. 젊었을 때 그건 한번 해볼 수 있는 것이다. 그 뒤는 제가 영어를 못했지만요. <laughs> Goddamn, goddamn. 그래서 얼른 바꿨죠. 그래서 아, 뭐 한국 사람들 영어 발음 나쁜 건 다 아니까 그 goddamn이 아니고 이 goddamn인 줄 알았죠. 그런 실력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 영어 지금 푸느라고 정신이 없는 거죠. 그 goddamn하고 이 goddamn이 뭔지 모르겠죠, 지금. 이런 유머나 이런 센스가 신자들에겐 다 뭘로 가야 되느냐 할 때 상대방을 살리기 위해서 가야 된다 이겁니다. 제일 중요하게 신자들한테, 우리 특별히 한국 신 성도들한테 결핍되어 있는 것이 뭐냐 그러면 언제나 상대방을 묵사발을 만들어서 내가 서는 것이라 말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 안에서도 실제로 그런 일이 몇 번 일어난 것을 제가 아는데, 어, 이제 그 믿음이 어린 분이, 나이와 상관없죠. 믿음이 어린 분이 믿음이 앞섰다고 생각하는 분한테 어떤 턱도 안 되는 걸 묻는 수가 있습니다. 턱도 안 되는 걸. 주일날 짜장면 사 먹어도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짬뽕은요? 왜 꼭 묻거든요. <laughs> 근데 그런 뭐 짜장면 짬뽕 얘기면 쉬운데 뭐 아주 말도 안 되는 걸 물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 그 도박을 즐기는 그 성도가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성가대원이었나 봐요. 그래서 부활절 때 일주일에 팔 일을 나왔대요, 교회에. 성가 연습하느라고. 그랬는데 그 부활절이 끝나고 분명히 은혜가 충만할 것이라고 믿고 가서 했는데 다 털렸다 이거예요. 아니, 이럴 수가 있느냐? 그래서 옆에 있는 다른 성가대원이 충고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쯤은 불공도 드려야지. 이것도 뭐 한참 생각하게 생겼죠.
우리가 가지는 모든 그 유머라든가 무슨 뭐 위트래도 좋고 뭐 무슨 하여튼 비판이라도 좋고 무슨 뭐 뭐래도 좋아요. 그것이 얼마나 실력이 있느냐 하는 것은 재주에 있지 않고 기본적인 자세가 어디 있느냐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자녀가 불 속에 있으면 불 속에 뛰어들어갈 것이고, 여러분 자녀가 물에 빠지면 물에 뛰어들어갈 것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어, 그 예전 옛날에 본 해외 토픽에 의하면 그 악어들이 사는 데에 구경을 갔다가 악어 양식장에 구경을 갔다가 애가 떨어졌어요. 그 아버지가 뛰어내려가서 꺼내왔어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악어는 입이 크걸랑요. 그 악어들이 우글거리는 양식장에 뛰어들어갈 수 있는 건 자기 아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건 실력의 문제도 아니고 용감무쌍의 문제가 아닙니다. 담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거는 거의 생각할 필요 없이 뛰어들어가는 행위가 되거든요. 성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뭐냐 그러면 바로 이것. 살려야 된다는 생각. 하나님께 화목시켜야 된다는 생각을 갖지 않는 한 이런 것들은 나타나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난 시간에도 무슨 말을 해도 얼마나 조마조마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생각했었습니다. 그랬죠? 이제 그 계속입니다. 오늘 십 절을 보시면 그래서 이 조마조마했던 것이 이제 풀리는데 사도 바울이 조마조마했던 것이 풀린 내용이 무엇이냐를 보는 겁니다. 도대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그것을 어떻게 잘 받아서 해결이 되어서 사도 바울의 조마조마함이 풀렸는가 봅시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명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이 십일 절에 있는 이 모든 표현들은 이 열심, 이 간절함, 이 분냄, 이 두려움, 이 열심이 무엇을 가지고 하는 겁니까? 무슨 열심, 무슨, 무슨 간절함입니까? 뭐 오늘 저 수학능력고사 이렇게 끝났으니까 얘기입니다만, 시험 보는 때는 부모들이 다른 거 다 상관없죠. 시험 잘 보기를 얼마나 간절하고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열심 있게 하겠습니까? 그 무엇에 관한, 즉 사도 바울이 만족할 만한 무엇이 고린도 교회의 답으로 왔냐 이겁니다. 저들의 간절함, 저들의 두려움, 저들의 변명, 저들의 분냄, 저들의 열심, 저들의 벌함, 뭡니까? 죄에 대한 것입니다. 죄입니다. 죄.
그 죄를 사도 바울이 그 심판자리에 서, 심판자의 자리에 서가지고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꾸짖는 것이 아니라 저들을 위하여 저들이 죄에서 벗어나기를 사모하는 그 조마조마함으로 저들에게 꾸중을 했더니 저들이 과연 죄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죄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저들이 간절하고 저들이 변명하고 저들이 분내고 두려워하고 열심을 냈다 이겁니다. 죄에 대하여 왜 이것이 오늘날 필요하냐면, 뭐 정치를 잘 모릅니다만은 그 제 눈에도 정치판이 이상하다고 느껴지니까 되게 못하는 걸 거예요. 제가 봐서도 그러니까. 보세요. 우리나라 그 정치하는 일에 제일 제 불만은 이거예요. 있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지 않고 불만이 있으면 꼭 새로운 프로젝트를 꺼내놔요. 성수대교가 무너졌다. 그러면 잘해야겠다가 아니라 팔 차선으로 놓겠다. 이거란 말이에요. 그게 무너지면 그 다음에 십이 차선으로 놓겠다. 이렇게 갈 문제가 아니라 지금 육 차선이니까 무너진 게 아니잖아요. 육 차선이 무너졌다. 그러니까 이번엔 팔 차선으로 가겠다. 이러지 말고 잘하자고요. 제대로. 이해하세요? 지금 우리 지금 시대에 우리 한국교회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 그러면 교회마다 일하기에 바빠요. 복받기에 바쁘고. 어느 교회 주보든지 여러분 보세요. 교회에 표가 있고 교회에 어떤 목표가 있습니다. 그 목표는 다 뭐냐면 성공하자는 것입니다. 많이 모으자는 거예요. 전도하자, 부흥하자, 복받자 이겁니다. 그건 다 좋은 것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을 불러 올려는 이유가 뭡니까? 저들을 사랑해서죠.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면 저들을 죄에서 나오게 해야 됩니다. 저들을 복받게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저들로 하여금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들어오도록 해야 됩니다. 죄를 벗어나야 돼요. 죄를 무서워해야 됩니다. 죄란 윤리, 도덕 이전에 하나님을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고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더럽게 사는 것도 아니요. 여러분이 뭐, 뭐, 세상에서 말하는 무슨 윤리 도덕적인 범죄를 하는 것 이전에 하나님의 생각과 상관없이 여러분의 인생을 여러분이 마음대로 쥐고 흔드는 것입니다. 복종하지 않는 것이요. 하나님의 뜻을 살피지 않는 것이요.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여러분 마음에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여러분 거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죄는 없습니다. 이런 일들이 교회에서 시행되지 않으면 어디서 시행돼야 됩니까? 이 일을 안 하고 있는 것이 지금 가장 큰 문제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공격하는 것은 그겁니다. 그들 중에 죄 지은 자를 골라내거나 그렇지 않은 자를 따로 구별하려는 싸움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것이 뭐냐 하는 공정한 절대적인 기준을 확보하는데 저들로 그 기준에 돌아오게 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십이 절을 보십시오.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라. 누군 잘못했고 누구는 옳았다 채점하는 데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누구를 벌하고 누구를 상주는 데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그 일을 통하여 무엇이 정도인가, 무엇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길인가, 무엇은 해서는 안 되는가 하는 신앙에 흔들리거나 타협할 수 없는 분명한 선을 다시 한번 확보하는 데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로 저들을 몰아오는 것입니다. 죄를 벗으며 죄를 무서워하며 죄 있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일에 저들은 얼마나 간절했는지, 얼마나 그 일을 변명하게 했는지. 변명한다는 건 좋은 것입니다. 제가 그만, 그만 잠깐 실수로 그랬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그만 깜빡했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그랬습니다. 이게 필요합니다. 변명한다는 것은 잘못한 줄 아는 것입니다. 변명하지 않는 것은 무엇이 잘한 것인지 잘못한 것인지 모르는 것이요, 잘못한 데 대하여 본인이 항복하지 않는 것입니다. 변명해야 됩니다. 그리고 분해야 됩니다. 나는 왜 밤낮 요 모양 요 꼴일까? 스스로에 대해서 화를 내야 됩니다. 그렇게 배우고 그렇게 연습하고 남이 실수했을 때 그렇게 손가락질했던 내가 난 게 뭐란 말인가? 분내야 됩니다. 인간이 요거밖에 안 된단 말인가? 분내야 됩니다. 여태껏 쌓아왔던 모든 거룩함을 그 하나의 실수에 다 팔아먹었단 말인가? 침통해야 됩니다. 절규해야 합니다. 죄를 짓고 그를 돌이키는 문제에 있어서 우리는 죄를 지은 것에 몇 배, 몇백 배의 돌이킴과 씻음과 통회와 그 회한이 있어야 됩니다. 쉽게 돌아오는 것은 쉽게 다시 돌아가겠다는 뜻입니다. 유명한 말이 있죠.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게 뭐냐 그러면 담배를 끊는 일이라 그럽니다. 근데 한 사람이 이렇게 대답을 했죠. 그게 제일 쉽다 그래요. 자기는 담배를 끊는 게. 그래서 어떻게 쉬운가? 자기는 하루에 꼭 스무 번씩 끊는데. 매일 스무 번씩이나 끊는데. 회개가 없다는 것은 그는 진심으로 돌이키지 않는 것이요. 그 회개가 스스로에 대하여 분노를 느끼며 침통하며 처절하며 좌절하기까지 가지 않는 자는 그는 하루에 스무 번 담배를 끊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이 모든 일들, 죄를 제거하려는 노력들은 다 뒤집어 말하면 무슨 뜻이냐? 거룩해지려는 싸움이요, 하나님 편에 서려는 싸움입니다. 죄를 벗고 하나님 편에 서는 이 싸움에 여러분은 간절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모든, 모든 존재를 걸고 열심을 부려야 합니다. 그러나 우린 그렇지 않습니다. 죄를 멀리하는 것으로만 얘기를 하면 여러분 중에는 대부분 나는 별다른 죄를 진 것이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만, 이걸 다시 적극적인 의미로 바꿔서 죄를 무서워하고 죄를 미워한다는 것은 그만큼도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 거룩해지자는 욕심입니다. 거룩해지자는 욕심에 대하여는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 합격선 안에 들었다고 자신 있게 말하기 어렵죠. 우리 인생을 매일 하나님 앞에 물어야 됩니다. 하나님 무엇을 원하십니까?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지금 소말리아에 나가서 일하시는 여자 선교사님이 한 분 계십니다. 제가 이름을 정확히 기억을 못하는데 이번 달 십일월호 빛과 소금의 그분 기사가 났습니다. 이분이 소말리아에서 일을 하다가 거기 내전이 일어나는 바람에 잠시 피신했다 이렇게 돌아와 보니까 있었던 모든 그 자료들과 무슨 준비했던 모든 것을 다 자기가 도와줬던 그 사람들이, 자기의 사랑을 입었던 사람들이 다 훔쳐갔을 뿐만 아니라 가족 사진, 갖고 가봤자 저들에겐 필요 없는 이런 것까지 다 없애고 가져갔더래요. 너무 속이 상해서 정내미가 떨어져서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를 했답니다. 하나님, 내가 여기 와서 이만큼 고생하면 이제 되지 않았습니까? 이 사람들한테 한 것이 아무것도 싹이 나는 게 없지 않습니까? 저를 다른 데서 보다 좋은 토양에서 일하게 해주십시오. 그때 그가 들은 하나님의 음성이 이것이랍니다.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거기서 항복을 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자기는 다시 돌아와 이제는 열매를 조금 맺은 상태에서 그 기사가 실렸습니다. 이 싸움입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싸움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따라 사는 이 싸움에서 우리는 나는 왜 그러지 못하는가라고 여러분 분내 보신 적 있습니까? 나는 저 사람같이 도둑질하지 않았다. 나는 저 사람같이 무슨 살인을 하지 않았다. 여기에서 여러분은 어느 정도 위안을 받았을지 모르지만 원수를 사랑하며 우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는 일에는 우리는 못 끼어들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싸움 뭐죠? 일가 친척과의 싸움 아닙니까? 시어머니가 너무한다. 아니, 그럴 수가 있단 말인가? 우리 혈육끼리의 싸움 아닙니까? 혈육끼리도 양보하지 못하는 문제에 대하여 물론 그쪽이 너무한 것을 인정합니다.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뭐라고 답을 해야 됩니까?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해 우리가 못 미치는 일에 대하여 하루아침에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못하는 것을 마치 오늘 내가 살인을 한 것 같이, 마치 오늘 내가 폭탄을 터뜨린 것 같이, 나는 왜 이 모양 이 꼴일까라고는 아무도 아파하지 않는다 말입니다. 우리는 거룩한 싸움에 대하여 아무도 간절하지를 않습니다. 열심으로 사모하지를 않습니다. 이만하면 됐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을 잘난 척하게 만들려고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누구와도 여러분을 비교해서는 하셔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은 성경 말씀 앞에 여러분을 비추셔야 됩니다. 여러분을 무슨 여태껏 찾아볼 수 없는 어떤 영웅을 만들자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모든 성도에게 공평하게 기본적으로 요구하고 있다는 사실이 성경의 기록이기 때문에 소개합니다. 이해 못합니다. 제가 이렇게 설교한다고 여러분은 저에게 그럼 목사님은 합니까? 그러면 하는 때도 있고 못하는 때도 있다고밖에 얘기를 못합니다. 근데 전 하는 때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도 비율은 말할 것이 없지만 하는 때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러지 못하는 데 대하여 저는 비통해합니다. 저는 참 비통해합니다. 여러분, 비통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으신 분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받은 사람입니다. 언젠가 얘기했죠. 주일 아침에. 억울하다면 이것보다 억울한 게 없죠. 우리는 정말 억울하게 구원받았죠. 그죠? 받을 이유가 없는데 받았습니다. 우린 정말 억울한 사람입니다.
이 억울한 빚을 우리가 잘한 거, 우리가 채권자로서의 억울함이 아니라 채무자로서의 억울함 아닙니까? 근데 왜 우리는 주님께서 친히 친히 예를 든 것 같이 백억 빚지고 있던 사람이 백억 탕감받고 나와서 이십만 원 빚진 사람한테 너 안 내면 잡아넣겠다 그래갖고 잡아넣은 그 짓을 다시 하면서도 나는 왜 요 모양 요 꼴일까라고 비통해하지 않느냐 이겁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우리는 죄와 거룩의 싸움을 하고 있지 않고 각자 증명하는 싸움에 붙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어느 교회가 더 많이 모이느냐, 어느 교회가 더 많은 일을 하느냐, 어느 교회가 더 잘났느냐 싸움밖에 안 합니다. 뭐가 크고 뭐가 잘하는 것입니까? 죄를 미워하고 거룩을 사모하며 하나님을 닮는 게 잘하는 것입니다. 뭐가 좋은 교회입니까? 주를 닮는 싸움을 서로 권면하는 데가 좋은 교회입니다. 그걸 하지 않고 잘한다 잘한다, 몇 가지 종교적인 형태를 가진 것, 기도하는 것, 헌금 내는 것 같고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을 사랑하는 종, 쉽게 인정을 해줘 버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닮는 일과 죄를 외면하는 이 일에 우리는 담력이 생겨버렸습니다. 뻔뻔스러워졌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일들을 해야죠. 우리 모두의 싸움입니다. 여러분 평생에 해야 되는 싸움은 이것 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를 닮으십시오. 속옷을 달래거든 겉옷을 주십시오. 오른편 뺨을 때리거든 왼편 뺨을 대십시오. 그렇게 안 되거든 집에 가서 우십시오. 오른편 뺨을 맞으면 어떻게 한다요? 왼편 뺨을 대고 진단서를 끊는다며? 우리 너무 억울해서 그럴 때가 있습니다. 이런 질문을 받았죠. 목사님께 이렇게 참아야 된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이런 때는 어떡합니까? 하는 질문이 하나 왔어요. 춘천에 이제 그 동호인끼리, 대학 교수들끼리 그 같이 그쪽 학교에 초청을 받고 가서 같이 놀고 저녁 식사를 하는데 그 무슨 춘천에 무슨 민물고기 무슨 뭐 회 파는 게 좋은 게 있대요. 고등어인지 꽁치인지. 그래서 이 킬로그램인가 뭐 시켜 먹으면 충분하대요. 이 킬로그램가 이 킬로그램인지 이 톤인지 그러면 된대요. 근데 시켰더니 절반도 안 왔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건 안 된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이건 가서 따져야 된다. 그래서 이제 우리 교인은 가지 마라 해야 그 꽝이니까 다음에 안 오면 된다. 그러니까 그분은 아니다, 이건 말을 해야 된다. 근데 아니다 그러지 말자고 하면서도 이건 너무하더래요. 그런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이 그 경우는 어떻게 옳습니까? 뭐가 정답입니까? 저도 그때 돼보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그랬죠. 저도 그 두 개를 다 써요. 보통은 참는 쪽을 쓰는데 어떤 때는 해댑니다. 당신 이렇게 해서 되겠어 이거? 근데 듣는 척을 안 하더래요. 그런 때는 또 어떻게 하니? 그럼 불 질러야죠 뭐. 아니 목사님 불을... 아니 내가 꼭 지르는 건 아니죠. 난 지를지도 몰라요. 싸워야 될 때가 있습니다. 정답이 아닙니다. 우리가 분명히 참고 견디는 답을 알고 있는데 어떤 일은 감당을 못하는 일이 생깁니다. 참고 견딘다는 정답을 알고 있으면 여러분 꼭 그거 할 수 있는 줄 아십니까? 참고 견딘다는 정답을 알고 원수를 사랑하고 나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 기도한다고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그걸 적용할 때가 있습니다. 어, 우린 대부분 어디다 적용하냐면 그것까지 동원하지 않아도 되는 거를 해놓고서는 그걸로 했다고 우기는 거예요. 진짜 그걸 써먹어야 되는 일이 오면 우리는 쌍이에요. 그러나 제 얘기는 그겁니다. 아직 그 실력이 없는 겁니다. 돌아와서 비통해하라고요. 돌아와서 그 대신 나는 언제나 사람이 될 것인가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그 다음은 한 칸 넘어갈 거 아니에요. 그게 없으니까 문제죠. 정답을 하면 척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무슨 자동차 수리하는 건 줄 아세요? 정답을 알아도 거기까지 가는 데는 산 넘고 물 건너야 가는 겁니다. 그러나 그 산 넘고 물 건너는 것을 내가 직접 가보면 가면 척척 가지는 게 아니에요. 갔다 거꾸로졌다 옆으로 갔다 별 짓을 해야 한 걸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실패를 하고 와서 울어야 된다고요. 안 하니까 안 울지요. 정답만 외우고 다니죠. 시험 볼 땐 정답 척 쓰죠. 한 번도 비통하지 않죠. 왜요? 실천은 한 번도 안 하니까요. 이건 안 된다 이겁니다. 우리의 거룩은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고 내가 해야 됩니다. 그거는 선전용이 아니고 시험 답안 작성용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변해 있으셔야 되는 겁니다. 그 싸움을 위하여 여러분은 간절하셔야 됩니다.
악어 양식장에 빠진 아들을 구하러 뛰어들어가는 부모의 심정이어야 됩니다. 여러분은 간절하셔야 됩니다. 목숨을 걸고 간절하셔야 됩니다. 그 간절함이 안 나오거든 똑같이 하나님 앞에 와서 울부짖으셔야 됩니다. 나는 왜 이렇게 멍청입니까? 내 마음은 왜 이다지도 완악하며 게으르며 미련합니까? 나는 왜 보고도 못합니까? 나는 왜 시작도 못합니까? 안타까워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영어학원 이십 년 다녔는데 아직도 할 줄 아는 게 I cannot speak English well 밖에 못한다면 여러분 안 원통하겠어요? 원통해 하셔야 됩니다. 그게 없다면 누군가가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잘못 가르쳤거나 잘못 배운 것입니다. 이 싸움을 하십시오. 그 싸움을 시키는 교회가 좋은 교회고 그 싸움을 하는 성도가 잘난 성도입니다. 우리 교회 목사님 훌륭하죠. 이것 같이 어리석은 말은 없습니다. 당신은 여기에 대답하셔야 돼요. 당신이 다니는 교회 목사 말고 당신은 우리 집에서 기르는 소는 이빨도 튼튼해. 네 이빨은 틀니예요. 여러분의 신앙을 고치십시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미련한 것과 완악한 것과 게으른 것과 일부러 외면하는 이 몹쓸 죄악에서 우리를 구원하시옵소서. 남들을 쳐다보고 비웃고 남들의 실수를 조롱하는 자리에 있지 말게 하시고 내 길을 가게 하옵소서. 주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내가 실천하며 그래서 울부짖는 싸움이 되게 하시고 주 앞에 매달려 답을 얻기까지 주 앞을 떠나지 않는 간절한 신앙인들로 우리를 돌려주시옵소서. 우리의 귀로 열리게 하시고 우리의 눈으로 밝게 하사 주께서 우리 앞에 서 계신 것, 우리를 향하여 안타까워하시는 모습 보게 하시고 주 앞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